역대 최고의 경쟁률. 열정과 꿈을 향해 끝까지 도전하라. I'm 슈퍼모델.
화보 촬영을 하고 얼굴이 막 이렇게 풀 메이크업이 됐을 때는 애들이 끝나고 클럽을 가곤 했습니다. 물론 저는 너무 그런 걸 몰라서 <laughs> 그냥 바로 집으로 갔는데 막 그렇게 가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laughs> 아. 네.
저는 아니고요.
아. 아니고요.
저는 아니고요.
네. 네, 그래요. 전문가들에게 풀 메이크업 받고 그냥 집에 가기 아깝죠.
슈퍼모델을 만나기 위해 멀리서 찾아온 뜻밖의 손님. 쿠웨이트와 중동 지역을 대표하는 패션 아이콘, 셀러브리티 아스시아.
Hi, so my name is Asia and I am a blogger from the Middle East. I'm from Kuwait and we're here in Korea right now to get a whole view of the Korean beauty scene, K-beauty, the models, everything has been so great so far. There's a lot we can learn from Korean supermodels.
슈퍼모델이 주목한 해외 뷰티 아이콘이 또 있다.
你们好， <laughs> 对，还会说汉语。
我是韩国的代表者钱恩智。
예쁘다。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중심에 있는 슈퍼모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패션 아이콘들이 한자리에 모인 패션쇼 현장. 그들이 주목하는 이 무대에 오르는 오늘의 주인공은 교복을 입고 등장한 슈퍼모델 김수빈.
교복, 아직 학생이군요.
학교에서는 그저 풋풋한 또래의 모습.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모델 될 줄 알았어요?
아니요, 그땐 저보다 작았어요.
맞아요. 굉장히 눈에 띄는 학생이에요. 결선에 나가서도 자기 가지고 있는 재능 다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눈에 안 띌 수가 없죠.
김수빈 화이팅!
아, 저 친구들이
친구들의 응원을 받고 쇼 준비가 한창인데 과연 잘해낼 수 있을지.
네, 아까 그 교복 입었던 소녀는 어디 가고?
남다른 카리스마로 등장부터 장내를 압도하는 김수빈.
네, 지난해 2017 슈퍼모델 대상이잖아요. 네.
아직 어린 나이에 긴장할 법도 하건만.
카리스마가 장난.
네.
무대 위에서는 진정한 프로의 모습. 쇼가 진행될수록 더욱 빠져드는 모델로서의 김수빈.
역시 프로네요.
후련하기도 하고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네.
다시 교복으로 갈아입었어요.
앞으로 더 잘하고 그리고 열심히 하는 열정 넘치는 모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시각 대한민국 최고의 패션 무대 서울 패션위크가 열렸다. 스케일만큼이나 대단한 주목을 받는 곳. 모델이라면 한 번쯤 꿈꾼다는 세계적 무대인 만큼 쉽게 자격이 주어지지 않는다는데, 하지만 슈퍼모델이라면 얘기가 다르다. 최고의 런웨이 중심에 선 2017 슈퍼모델 장태희.
패션 모델의 꽃은 쇼여서 좀 더 마음이 평온해진다 해야 되나? 네.
패션위크에서 활약한 슈퍼모델은 장태희뿐이 아니었으니 이번에 등장할 또 다른 2017 슈퍼모델은 바로 정아영.
워낙 옛날부터 이게 꿈이었기 때문에 패션쇼에 서고 이러는 게 그래서 되게 저한테 이런 기회가 주어진 거에 엄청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체력적으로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예쁘고 좀 재밌고 하니까 몸이 힘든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면 같은데 무대에는 삶이 딱 달라지죠?
네.
카리스마하며 멋집니다.
그리고 작년 슈퍼모델 홍준기와 2017 슈퍼모델 손현우까지. 그야말로 서울 패션위크를 모두 접수한 슈퍼모델들.
대단합니다. 네.
너무 짜릿했고요. 막 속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것 같았어요.
짜릿.
새로운 뭔가 전율이었고.
언제나 서도 새롭고 재미있습니다.
17년도 후배들이랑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 무조건 성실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시간 약속 잘 지키고 최선을 다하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멘토 역할까지 해주시네요.
한 3, 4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 어디 또 이렇게 급하게 가시는 거예요?
아니, 쇼 끝났으니까 알바 가야죠.
아우, 아르바이트까지.
네. 시간대가 참 괜찮아가지고 슈퍼모델 수업 병행하면서 이렇게 알바하고 있어요.
무대 위에선 스포트라이트를 한 몸에 받는 화려한 슈퍼모델이지만 무대에서 내려온 태희는 그저 평범한 21살 청년이다.
오코노미야끼 하나 있습니다.
네, 무대에서나 일상생활에서나 다 열심히 멋지게 일하는 청년이에요.
네,
앞으로가 기대가 돼요. 네.
네, 오늘 쇼할 때 원래 쇼가 3시 쇼였는데 스탠바이를 약간 콜 시간이 11시 반부터 해가지고
처음에 왔을 때 락커인 줄 알았어요. 락커인 줄 알았는데 올라갔다니까 설마 얘가 올라가겠어 올라가겠어 하는데 지금 본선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열심히 해라.
<laughs> 열심히 하죠.
새벽이 돼서야 끝이 난 하루. 매일 이 시간과 마주할 때마다 조금은 허전한 마음이 든다는데.
이게 그래도 오늘이고 불과 몇 시간 전인데 약간 꿈 같다 해야 되나? 그냥 진짜 꿈 같아요. 그냥 한순간에 훅훅 지나갔다가 바로 또 알바 오고 하니까 네, 잠깐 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믿겨지진 않아요.
절실한 만큼 더욱 간절해지는 꿈. 이렇게 조금씩 꿈에 다가가고 있다고 믿어본다.
응원할게요. 네. 꿈을 이루실 거예요.
슈퍼모델이라면 피해갈 수 없는 필수 관문, 집중 트레이닝. 자신을 이겨야 성장하는 법.
평소에 운동 좀 할 걸 그랬어요.
너무 힘들어요. 다리가 땡기고 발가락 쥐나는 것 같아요.
한 번 시작하면 몇 시간씩 이어지는 트레이닝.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지금 막 배우고 있어가지고 그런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요. 많이 어색합니다.
한 5분만 쉴게요, 이제.
진짜 실패. 와, 진짜 초콜릿 뽀뽀네요. 어?
<laughs> 뭐지?
<laughs> 진짜 울지요.
워킹 중입니다.
신나는 워킹 시간.
이거 이쁘게 나온다. 진짜?
원래 이쁘지? 자, 포즈 한번 보여주세요.
달콤한 심에 빠져있는 이때 슈퍼모델을 만나러 온 스타가 있다?
하트 뿜뿜.
보자마자 입 떡 벌어지게 하는 스타는 바로 월드스타 빅뱅의 승리.
지금 슈퍼모델 분들이 이제는 그 모델만이 아니고 어떤 이런 그 이 엔터의 장을 여는 그 장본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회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마도 이 대한민국 슈퍼모델 분들 그리고 지금 모델 꿈꾸고 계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좋은 직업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무튼 정말 대한민국 모든 슈퍼모델 분들 힘내시길 바라겠고 다양한 곳에서 활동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또 다른 트레이닝 과정으로 항공 승무원을 찾은 슈퍼모델.
자연스럽게 하려면 내추럴하게 머리를 활용하는 게 좀 좋습니다.
다양한 이미지를 표현할 줄 알아야 하기에 승무원이 되어보며 이미지 메이킹 훈련이 시작되고
입사하고 싶어요.
네, 제복이 잘 어울려요.
모델 준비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최초로 제주에서 열리는 2017 슈퍼모델 본선대회.
2017 슈퍼모델 제주에 왔어요.
대회 전 미리 찾은 제주. 화보 촬영을 앞두고 일단은 제주를 즐겨보기로 하는데
온몸으로 즐기시네요.
바다다! 야 빨리 내가 바다다 하면 어서 좀 바다다! 바다다! 우리 막내.
안녕. 인생의 고독을 다 느끼고 있는, 세상에 있는 고독이랑 고독을 다 가지고 있는 우리 정민규 씨.
지금 고3이다 보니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19살이요.
고민이 한창 많아요.
네, 다음 주가 수능이어서 기쁜 마음으로 여길 돌아다닐 수가 없네요.
네, 지난해 전에.
옷을 벗기 시작했죠. 네, 설마 수영하려는 겁니까?
90년대 발라드 뮤직비디오 같아요.
설마?
어머니.
어머니.
<laughs> 지금 모래사장에 구두를 신고 오신 우리 강민지 어머니.
상상도 못했습니다. 제가 알았으면 구두를 신지 않았겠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먹어도 돼요? 오빠 저 먹을래요. 나 못 참겠어.
잘 먹겠습니다.
와. 아, 진짜 맛있다.
야, 잠시만. 넣었어, 그럼.
화끈한 먹방의 세계를 보여주고는 이번에는 제주의 새로운 랜드마크 테마파크를 제대로 즐기기까지.
오, 스릴 있어 보여요.
노는 것마저 완벽하게 못하는 게 없는 진정한 슈퍼모델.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서로의 첫인상. 서로의 빠방! 빠방! 아, 오빠부터 얘기해요. 지원 언니의 첫인상.
이쁘다.
아, 내놓으세요.
아니, 진짜로. 진짜로?
네, 이뻤어요.
그쵸. 현이에 대한 첫인상.
무섭다.
네, 내놓으세요. 첫인상.
진짜 눈이 너무 땡그랗다, 진짜로. 눈이 이렇게.
그래서 부담스러웠다. <laughs> 네, 그렇대요. 명동 씨?
다 같이 이제 복수를. <laughs> 네, 멋져요.
저희 때는 좀 기억에 남는 게 아무래도 매일매일 몸매 관리가 가장 큰 이슈다 보니까 하루하루 얼마나 다들 날씬해졌나 이렇게 체크를 하기도 하고 뭘 먹나, 뭘 먹길래 저렇게 날씬한가 하면서 그들이 먹는 걸 따라하기도 하고 저희 스스로 조금 그런 뭐 경쟁 아닌 경쟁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제주의 다양한 아름다움이 담긴 2017 슈퍼모델 선발대회. 본선 대회를 위한 프로필 촬영이 한창인데.
레디, 액션!
제주의 아름다운 대자연을 배경 삼아 자신들의 끼와 재능을 마음껏 쏟아내는 슈퍼모델. 어느덧 촬영 막바지, 단체 컷만을 남겨놓은 상태.
오늘 촬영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완전 보여.
Now I wish I could freeze the time at 17.